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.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패가 나오면 실패해요. 패 없이 백을 온전히 잡는 문제입니다. 우선은 여기 첫 수로 이쪽을 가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흑이 이쪽으로 두는 거는 자충이기 때문에 안 되고, 그렇다고 이곳을 먼저 연결하자니 이곳이 차단이 되기 때문에 흑이 다 잡히게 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첫 수로 이쪽을 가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수 같고요. 백 입장에서도 연결을 해올 겁니다. 자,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자, 흑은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는 게 다른데 둔다면 백이 그냥 살아버리겠죠. 그러면은 연결을 해올 겁니다. 자, 여기서 백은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. 연결하는 순간 아무 수도 나지 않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으로 붙여올 건데요. 여기가 아주 멋진 수예요. 백 입장에서는. 왜냐면 흑이 이쪽을 연결하자니 이쪽으로 환격으로 오고요. 이쪽을 연결하자니 어떤 수가 있냐면 패가 있죠. 네, 따내는 순간 이건 패입니다. 자, 하지만 이 문제 패가 나오면 실패라 그랬죠. 자, 이거는 안 될 것 같고요. 자, 그렇다면 정답이 없는 걸까요? 자, 여기서 아무리 봐도 백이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의 다음 응수가 보이지 않습니다. 흑이 이쪽으로 오면 패가 나온다 그래서 안 됐고, 그렇다고 이쪽으로 오자니 따내는 순간 지금 여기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때 이쪽을 백이 먼저 손이 오기 때문에 이건 백이 살겠죠. 자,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어디가 정답일까요? 자, 이 문제는요, 이곳을 연결하는 게 일단 맞고요. 백이 환격으로 왔을 때, 자, 여기서 흑은 그냥 따냅니다. 그럼 백 입장에서는 잡을 겁니다. 그때 어떤 수가 있죠? 네, 지금은 이렇게 치중 오는 수가 좋죠. 백이 이쪽을 연결하면 이쪽으로 와서 백 전체를 잡으면 되는 거고요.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오자니 먹여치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백이 잡혔습니다. 자, 이렇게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